안녕하세요, 히트입니다. 오딘이 연말 1차 선물로 아바타와 탈것 재도전권을 공개했고, 이번에 연말 2차 선물이라고 무경상과 펫 재도전권에 캐시악세 복구권을 준다고 하는데요. 애초에 줄 수밖에 없는 타이밍인데 더럽게 생색을 내면서 주는 것 같습니다. 캐시악세 복구권은 오히려 너무 늦게 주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. 매번 고정적으로 설, 추석, 연말마다 비슷하게 줘서 예상까지 가능한데 1차 공개니 2차 공개니 하면서 뭘 이렇게 뜸을 들이고 생색을 내는 건지 누가 보면 참신한 이벤트라도 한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신규 캐시 악세인 너클이 나왔는데요. 아니 진짜 아무리 악세에 미친 사람도 이 정도로 악세를 착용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이제 와서 과금을 다시 할 것도 아니고 새로운 spec up 요소로 인해서 투력을 더 올릴 수 있다는 장점도 분명 있긴 하지만, 그럼에도 다른 게임사들은 과금 관련해서 눈치를 보고 있고 척일지언정 바뀌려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데, 오딘은 뜬금포로 캐시악세를 추가하니까 그 자체로 좋게 생각하기엔 힘든 것 같습니다. 게임 업계에서 나름 대기업급인 NC소프트만 하더라도 개고기 당으로 개고기 미트볼 소리를 들었을지언정 나름 크게 광고까지 했던 호연과 리니지, 아이온과 함께 NC IP 3대장 중 하나인 블레이드 앤 소울2의 섭종이 확정됐는데요. 여태까지 NC가 리니지 BM은 완벽하다라는 마인드였다고 하면 요즘엔 트리스크토엠과 블소2를 섭종하고 리니지 BM이 아닌 아이온2를 밀어주는 모습을 보면 NC의 리니지에 대한 인식도 변해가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. 개인적으로 아이온2는 기본 베이스로 협동 파티 플레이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솔플을 지향하는 저랑은 맞지 않아서 아이온2 접속을 안 한 지 며칠이 지나가고 있는데요. 천하의 NC마저 헤맬지언정 변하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의 오딘은 굳건하게 돈 뽑아먹을 생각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더욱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오딘 운영이라도 신경을 쓰고 있으면 모를까, 오딘은 진짜 돈 빨기용으로 방치하는 수준으로 냅두고 있고, 라이온하트 관련 기사를 찾아봐도 대부분 오딘2에 해당하는 신작 관련된 기사만 나오고 있는데, 솔직히 말해서 오딘2가 나오면 흥행할 수 있을까요? 까놓고 말해서 오딘이 분명 잘 만든 게임인 것도 맞지만 구조선이란 단어가 나올 정도로 기존 게임들이 힘을 잃었던 상황에 최대의 경쟁작인 리니지M도 사건 사고로 많이 많았고, MMORPG 최초로 프로모션 BJ들을 섭외해서 쫙 깔기도 했고, 실수와 우연에서 시작된 리세마라를 막지 않고 방치했기 때문에 이 모든 우연과 타이밍이 맞아떨어지면서 성공했던 거라 생각하는데요. 오딘2급의 신작을 출시한다고 해도 리세마라 가능 정도를 제외하면 두 번 다시 오딘과 같은 골든타임을 노리기도 쉽지 않고, 이제 프로모션이라고 하면 극혐하는 분들도 많아서 진짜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탄생시켜놓고 그 결과를 온전히 자기네들의 실력과 기술로 인해서 얻은 것 마냥 너무 자신감이나 뽕에 차 있는 것 같다고 할까요? 나름 게임 운영 경력이 훨씬 앞서는 NC도 헤매고 있는데 라이온하트는 오딘을 제외하면 경험도 없어서 오딘2가 적당한 과금으로 나올 것 같지도 않고 요즘 유저들의 트렌드에 맞춰서 나올 것 같지도 않고 출시를 하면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오딘만큼 성공을 하기는 힘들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도 오딘은 호연이나 블소2보다는 매출이 잘 나오고 있어서 빠른 시일 안에 섭종을 하거나 할 일은 없겠지만 뭔가 섭종을 할 거란 생각을 해본 적조차 없었는데 호연과 블소2가 섭종을 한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복잡 미묘한 기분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오딘으로 돈을 벌어서 신작에 투자하는 건 좋은데 최소한 오딘에서 돈을 벌었으면 일부라도 재투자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신규 캐시악세인 너클을 출시하기 전에 클래스 케어를 해서 밸런스도 좀 맞춰주고 가지도 못하는 신규 챕터만 만들 게 아니라 아래 유저들이 조금이라도 올라갈 수 있게 보스템을 극악으로라도 얻을 수 있는 컨텐츠나 열쇠 조각이라도 얻어서 모아서 열쇠를 확률로라도 제작할 수 있게 해준다거나 이런 추가적인 행동이 먼저 됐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아쉽고 싱숭생숭한 마음에 구구절절 얘기를 해봤는데요. 그래도 너클 5강을 띄어서 조금이지만 spec up도 했고요. 펫은 전설합성 이력이 없어서 재도전권 사용이 불가능한 상황인데 현재 영웅펫 중복이 2장이라 빠르게 펫 뽑기부터 다시 해보면서 재도전권 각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자연산으로 영웅펫을 한 장 얻고 합성으로 추가로 한 장을 더 얻을 수 있다고 하면 금상첨화의 결과가 되겠지만 재도전권으로 전설도전을 못하더라도 영웅은 확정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 한 장이라도 영웅펫 중복을 추가해서 재도전권을 받는 날이라도 전설합성을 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규 캐시악세건 신규 신화나 고대건 다 좋은데 클래스 케어 좀 해주면 안되냐 진짜. 현실에서도 멸종 위기종은 관리해준다고.